예전에 친구가 집에 놀러 온 적이 있는데 같이 음식을 먹다가 진한 색깔의 소스를 옷에 쏟은 거예요. 그래서 손빨래를 했는데 이게 얼룩은 요만한데 물자국은 막 이만하게 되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때 처음으로 스타일러의 건조 기능을 사용했는데요. 그 축축했던 부분이 말끔해져가지고 친구가 그 원피스 입고 집에 잘 갔거든요. 제가 그 이후로는 스타일러의 건조 기능을 종종 사용하기 시작했어요.
User account 설명하다 익숙한.
리나, 과일 먹으면서 해.
어, 감사합니다. 복숭아야?
응. 복숭아 맛 복숭아야.
음, 맛있네.
<laughs> 그래? 너 근데 교복 바지는 어딨니?
음. 과일?
어.
바지 아마 학교 가방에 있을걸?
아, 이거를 왜 안 꺼내놔가지고 빨았어야 되는데 왜 계속 들고 다니냐고.
이거 내일 입어야 되는데.
그러니까. 아니, 얘네 옷을 갖고 왔으면 꺼내놓지 왜 가방에 들고 왔다 갔다 하냐고요. 진짜 내일 또 입어야 되는데 지금 세탁할 시간은 없고 해가지고 스타일러에 돌려가지고 내일 입고 가라고 해야겠어요. 그래도 스타일러에 돌리면 옷이 뽀송뽀송해져가지고 입을 때 기분이 좋거든요. 요즘 가정에서 스타일러 많이 사용하잖아요. 이렇게 매일 빨아야 하지만 빨기 어려운 옷들을 편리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어느새 필수 가전이 되었는데요. 저는 예전에는 요거보다 작은 모델을 사용했었어요. 이번에 새롭게 사용하게 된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은 미스트 베이지 컬러로 어디에 두어도 고급스럽게 잘 어울리는 느낌이 들어요. 이번에 새로 바뀐 표면은 되게 매끈매끈하고 또 스크래치도 잘 안 나게 돼 있고 특히 지문 자국도 잘 남지 않아가지고 굉장히 관리하기 쉽게 되어 있더라고요. 보통 교복을 많이 사지는 않잖아요. 저는 이 반팔티는 2개 샀는데 바지는 하나만 샀거든요. 그리고 이렇게 후드티도 하나만 사고, 이럴 때는 매일매일 빨래하기가 쉽지 않잖아요. 또 학교에서 일찍 온 날은 제가 오후에 빨래를 하면 되는데 오늘처럼 학원 갔다 늦게 온 날에는 저도 빨래하기가 싫더라고요. 또 저도 손빨래하기는 싫거든요. 이럴 때 스타일러로 관리해주면 아이가 그 다음날 뽀송뽀송한 교복을 입고 갈 수 있어서 엄마인 저도 마음이 편하더라고요. 이렇게 스타일러 전용 옷걸이가 있으니까 옷만 갖고 와서 걸면 돼서 편한 것 같아요. 저는 교복 관리 코스를 해줄게요. 여기 교복 관리 코스 다운받아 놨거든요. 보관 기능도 켜주고 시작. 이렇게 밤에 넣어두고 내일 아침에 꺼내 입으면 되니까 좋더라고요. 저는 이제 빨리 가서 자야겠어요. 내일 아침 5시 50분에 리니 깨워야 되거든요. 리나! 리나 일어나. 아침이야. 학교 가야지. 어? 학교 가야지.
알겠어.
응. 교복 관리 기능을 사용한 후에 보관 기능을 썼거든요. 아들 빨리 옷 갈아입으라고 갖다 줘야겠어요. 학교 가는 시간이 워낙 일러가지고 빨래하고 말리고 이런 게 진짜 일이 되더라고요. 근데 이렇게 스타일러에 넣었다가 다음날 바로 꺼내서 입히니까 느낌 괜찮은데요? 저희 아들도 뭔가 쾌적하다고 되게 좋아할 것 같아요.
리나 잘 갔다 와. 아우, 우리 아들 드디어 갔다. <laughs> 아우, 아시죠? 속이 시원하면서 안쓰러운 거. 아우, 아침에 5시 50분에 린이 힘들게 힘들게 끼워가지고 아우, 진짜 안 일어나거든요. 그리고 나서 씻은 다음에 막 오늘은 진짜 늦게 일어나가지고 밥도 못 먹고 갔어요. 아침에 너무 못 일어나더라고요. 그리고 6시 한 28분 9분에 집에서 나와가지고 차를 타야 돼요. 그래야지 스쿨버스 탈 수 있거든요. 오늘도 성공입니다. 개학한 지 거의 일주일 다 돼가는데 아직도 등교는 적응이 잘 안 돼요. 방학 동안에 너무 이렇게 프리하게 <laughs> 살다가 이제 딱딱 맞춰진 시간대로 이렇게 생활을 하니까 쉽지 않네요. 특히 새벽에 일어나는 건 제 적응이 안 되는 것 같은데, 저도 이렇게 힘든데 고등학생 애들은 얼마나 힘들겠어요. 사춘기라 잠도 많이 오고 이럴 텐데, 리니가 좀 잠을 일찍 자면 아침에 일어나는 게 좀 쉬우려나 이런 생각하면서도 또 할 게 많아서 또 아이들이 밤에 자고 싶어 하지 않아가지고 일찍 자는 경우가 별로 없어요. 오늘은 좀 일찍 자라고 얘기 한번 해봐야겠어요. 커피 한 잔 마셔야겠다. 아우, 새벽에 일어나는 건 적응이 안 돼요. 이 데려다 주고 와서 조금 잤는데도 잠이 확 깨질 않네요. 커피를 마셔줘야 잠이 좀 깨더라고요. 새벽에 일어나는 거는 겨울방학 할 때쯤 되면 적응이 되려나 모르겠네요. 이제 저도 제 할 일 해야죠. 아침 먹은 거 정리도 좀 하고 세탁기도 돌려놓고, 그리고 저는 운동 가려고 해요. 저는 빨래는 색깔별로 하는데요. 오늘은 흰 빨래부터 하려고요. 빨래가 끝나고 나면 건조시키는 것이 또 중요하죠. 빨래를 할 때 옷을 분리해서 세탁을 하는 것처럼 옷의 특성에 따라 건조시키는 것이 중요한데요. 예를 들어 이런 셔츠 같은 경우는 옷감이 잘 상하기도 하고 잘 구겨지기 때문에 따로 신경 써서 건조하는 것이 좋은데요. 예전에는 분류한 옷에 따라서 건조기를 여러 번 돌리거나 일부 의류들은 자연 건조를 했었는데요. 손이 많이 가서 번거롭더라고요. 그래서 요즘에는 스타일러의 건조 코스를 사용해서 따로 건조하고 있어요. 그리고 이 티셔츠는 우리 아들이 여름방학 직전에 수학여행 갈 때 새로 산 옷인데 좀 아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 옷은 스타일러로 건조를 해주고 있어요. 면티 중에도 소재에 따라 건조기에 돌리면 수축 현상이 나타나는 게 있더라고요. 스타일러에 건조시키면 저온 제습으로 옷감 손상을 어느 정도 완화시킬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스타일러 건조 코스를 사용하고 있어요. 제 외출복 흰 바지인데요. 세탁기 돌리고 나면 어느 정도 구김이 있잖아요. 이런 옷들은 스타일러에 건조하면 구김도 펴지고 그대로 걸어서 보관하면 좋겠더라고요. 아까 보여드린 이 셔츠도 스타일러에 건조하면 훨씬 깔끔해요.
저는 섬세 건조에 자동 건조를 이용해 볼게요. 저는 스타일러에게 건조 맡겨두고 이제 운동하러 가야겠어요.
후 내쉬면서 끌어안을 때 갈비뼈도 지금 손 모양으로 닫힌다 생각. 내 몸이 동그란 공 모양이 된다 생각하면서 무릎을 최대한 접어내고 후 내쉬면서 우리 다리 뒷면, 등 뒷면, 허리 뒷면까지 다 늘어나는 걸 느낄 거예요.
아우, 진짜 잘 좀 치지. 드라이버 평균 비거리, 최고거리를 알려줘야지. 앞으로 연습 더 열심히 해야겠어요.
10시 방향 좌회전.
제가 운동하는 동안 스타일러가 열일했는지 한번 볼까요? 오, 따뜻해. 오, 건조 잘 됐을 것 같아요. 저희 아들 티셔츠부터 한번 볼게요. 저희 아들 옷은 바로 입고 나가도 되겠는데요? 이대로 다른 옷걸이에 걸어서 보관만 잘하면 되겠어요. 제 바지도 바로 입고 나갈 수 있게 건조가 아주 잘 됐네요. 이제 운동복 세탁해야겠어요. 운동복은 바로 빨래를 해야 되거든요. 필라테스 할 때 티셔츠, 레깅스, 양말, 브라탑은 필수로 입으니까 이거는 운동하고 바로 빨아주는 게 좋더라고요. 필라테스가 별거 아닌 것 같아도 땀이 꽤 많이 나거든요. 보통 운동 한 번 하고 나면은 최소한 레깅스, 티셔츠, 브라탑 이렇게 세 개의 빨랫감이 나오잖아요. 특히 이 브라탑은 틀어지면 안 되기 때문에 제가 건조할 때 되게 신경을 많이 쓰거든요. 그래서 저는 스타일러만의 건조 코스를 이용하고 있어요. 띵큐앱을 활용하면 의류 소재별로 다양한 건조 코스를 이용할 수가 있거든요. 스타일러로 가보면 유용한 기능이 있어요. 여기 보면 다운로드 코스가 있는데 굉장히 다양한 코스들이 있습니다. 교복 관리도 있고요. 저 이 기능 자주 사용해요. 정장 관리도 있고 바지 관리, 아기 옷 살균도 할 수 있고 외투 데우기, 담요 데우기, 또 장마철 빨래 건조도 따로 있어요. 그리고 살균 기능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청바지 관리도 있고 이렇게 다양한 의류들의 건조 관리 기능이 있더라고요. 저는 요가 필라테스 건조 기능 한번 사용해 볼게요. 스타일러로 가서 제가 다운로드 받아놓은 요가 필라테스복 건조를 선택하고요. 시작을 누르면 이제 제가 빨래해 놓은 이 의류들이 건조가 되는 거죠. 어우, 따뜻해. 운동복 아주 뽀송뽀송 잘 말랐네. 브라탑도 안에 패드까지 완벽 건조됐네. 오늘은 LG 스타일러 오브제 컬렉션으로 다양한 옷들을 관리해봤는데요. 일반적으로 생각하시는 교복 정장 관리 외에 건조 코스를 소재별로 다양하게 사용할 수 있어서 새롭더라고요.
소량 건조를 할 때, 셔츠같이 섬세한 의류를 건조할 때, 그리고 운동복 같은 기능성 의류를 건조할 때 스타일러로 편하게 관리할 수 있어서 좋더라고요. 그리고 LG 스타일러는 dual TrueSteam이 있잖아요. 요즘 같은 시대에 스팀 살균 코스로 살균해서 자주 입는 옷들을 관리해도 좋을 것 같아요. 옷뿐만 아니라 에코백이나 인형 같은 패브릭 소품들도 스타일러로 관리가 가능하다고 하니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겠어요. 오늘 마이맘은 고딩 아들의 새학기를 맞아서 교복 관리부터 LG 스타일러를 이용한 다양한 건조 방법까지 보여드렸는데요. 오늘 영상 재밌었나요? 여러분이 스타일러를 사용하는 꿀팁이 있다면 댓글로 많이 남겨주세요. 저도 잘 보고 활용해 보도록 할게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